어디 갈 거예요?
후반 캐리에서 치킨 먹여서 영상 올려드릴게요.
네. 유튜브예요?
네, 유튜브예요.
유튜브 이름 뭐예요?
한글 배그, 그 다음에 영어 GJ 치면 돼요. 간단하게.
네.
애들 없네요. 아무도 없어요.
아, 저 이쪽에 내린 줄 알고.
네, 2번 핑 내려서 파밍하세요.
Flare gun 떴어요. 붕대 있죠? 붕대 감던지 구상 드시든지 하세요.
지금 아무데나 좀 끌려요. 지금 제가 군대가
예, 잠깐 수도하고 이제 구상 하나 더 먹을게요. 올라가서. 자, 이제 이쪽에서 붕대, 구상 하나 먹을게요. 자, 구상 하나 더요.
플레이어.
자, 보고, 먹을 수가 없다. 시간이 없어가지고.
수류탄.
어? 이 차는 안 부서져.
오. 타세요, 타세요.
타요? 그냥 차로 로드킬, 로드킬.
오케이.
뭐야?
한 명 기절. 로드킬.
잘가 로드킬.
오케이. 두 명 남았어요. 2대2, 2대2.
두 명.
2대1대1.
NE 방향, NE 어디? 저 뒤로.
그 나무. 40도, 40, 앞에, 그 옆에 바로 앞에 나무.
아니, 괜찮아요. 이제 쏠게요. 아! 아. 오케이, 1대1, 1대1.
어, 뭐야.
조심, 조심. 1대1. 할 수 있어요.
어디 있어요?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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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엎드려 있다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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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 편, 왼쪽 편. 왼쪽, 왼쪽. 아니, 아니, 왼쪽, 왼쪽. 그, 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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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이쪽이요?
엎드려 있다니까요. 예, 기어서 오네요, 기어서. 쏴, 빨리 쏴, 빨리.
아, 맞네.
8시에 영상 올릴게요. 오늘 저녁 8시.
아싸, 1등.
자, 수고했어요. 8시에 꼭 보세요, 영상.
네.
예, 저 밥 먹으러 갈게요.
구독했어요.
예, 나중에 또 해요, 같이. 저 밥 먹으러 갈게요.
네. 재밌어.
봐봐!